자, 두 번 읽겠습니다. 두 번 읽고 아멘 하겠습니다. 시작. 네, 말씀은 어디일까요? 자, 같이 읽어요. 시작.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 기쁨이 되느니라. 아멘. 자, 오늘도 예수님의 주변에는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이 모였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한 가지 이야기를 모인 사람들에게 해주십니다. 오늘은 예수님께서 열 개의 드라크마를 가진, 무엇을 가진? 무엇을? 네, 열 개의 드라크마를 가진 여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십니다. 각 나라마다 돈을 표시하는 말이 다양하죠. 우리나라는 돈의 단위가 뭐죠? 원이죠. 미국은? 예, 영국은? 파, 파운드죠. 예. 그러면은 태국은? 예? 예? <laughs> 뭔 소리야? <laughs> 바트 아닌가, 바트? 예. 프랑스는?
전 아시아를 잘 압니다.
아는가 한번 이야기해봐요.
중국 위안, 일본 엔.
예. 예. <laughs> 네, 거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자, 예수님께서 계셨던 유대 땅에는 이 드라크마라는 단위의 돈을 사용하고 있었어요. 자, 이 여인은 결혼할 때 사랑하는 신랑에게 받은 열 개의 드라크마가 있었습니다. 여인들이 결혼하면 신랑에게 열 개의 드라크마를 받습니다. 그때 당시에는 남자와 여자가 결혼할 때 신랑이 이 드라크마를, 예쁘죠? 예, 이 신부에게 주는 그런 관례가 있어서 관례. 자, 그래서 이 신부에게는 이 신랑에게 받은 이 열 개의 이 드라크마는 굉장히 큰 의미의 선물입니다. 너무나 중요한 선물이에요. 어떤 선물이라고요? 예. 자, 그러면 그것을 받은 신부는 그 열 개의 드라크마를 가지고 끈에 꿰매 가지고 어디다? 머리에다가 매달고 다녔어요. 이게 사랑하는 신랑이 준 가장 큰 선물이라고 생각하며 사랑의 표현입니다.
자, 오늘도 자신이 가진 드라크마 장식을 달려고 하는데 어? 한 개가 부족한 것입니다. 한 개가 부족해요. 몇 개일까요, 그러면? 자, 이 여인이 깜짝 놀랐습니다. 한 개가 부족합니다. 지금 분명 열 개가 되어야 하는데 왜 한 개가 없지? 몇 번을 세어보아도 자신이 가진 이 드라크마는 몇 개밖에 없어요? 아홉 개밖에 없어요. 한 개를 잃어버린 것입니다. 분명 열 개여야 하는데 한 개가 없어요. 너무나 소중하고 귀한 이 열 개의 드라크마 중 한 개를 잃어버렸기 때문에 그때부터 이 여인은 자신이 잃어버린 한 개의 드라크마를 찾기 시작합니다. 자신이 다녔던 곳을 막 다닙니다. 자, 일어나서 찾으세요. 드라크마 찾으시길 바랍니다. 빨리 찾아요. 예, 빨리 찾아요. 드라크마가 떨어져 있는 것을 찾으시길 바랍니다. 주일이 몸 뒤지지 말고 빨리 찾아요. 빨리. 드라크마를 찾으세요. 드라크마. 예, 드라크마를 찾으시라고. 드라크마를 찾으셔. 드라크마. 드라크마가 어디 갔지? 안 찾으면 안 돼. 빨리 찾아야 돼. 빨리 빨리 드라크마 찾아야 된다고. 드라크마 찾아야 된다고. 예. 그건, 그거는 양철이잖아. <laughs> 자, 자리에 앉으셔요. 침대도 찾아보고 자기가 다녔던 것도 찾고 옷장에도 찾아보고, 그런데 잃어버린 한 드라크마를 쉽게 찾을 수가 없었어요. 그러나 절대 포기할 수 없어요. 뭐 할 수 없다? 포기할 수 없다. 절대 포기할 수 없어요. 왜냐하면 그것은 특별한 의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여인은 땀을 흘려가면서 마음을 다하여 정성을 다하여 그냥 온 마음을 다하여 지금 그 잃어버린 한 드라크마를 찾습니다. 자, 드디어 오랜 시간이 지난 후에 드디어 <laughs> 잃어버린 드라크마. 아까 드라크마, 드라크마 찾은 친구들 오백, 오백 원짜리 드라크마 또 어, 드라크마 찾았어요. 예. 그리고 이 드라크마를 찾아가지고 너무 기쁜 나머지 방에서 펄쩍펄쩍 춤을 춥니다. 펄쩍펄쩍 춤을 춥니다. 예. 네. 앉아서 일어서서 춤을 춰야 되는데, 어, 아이고, 온 방을 뛰어다닙니다. 기뻐서. 아이고, 나의 드라크마. <laughs> 김희드는 관광술래하고 있네. 관광술래. <laughs> 이 여인은 너무 기뻤어요. 자, 가장 소중한 거 잃어버렸다가 찾았는데 얼마나 기쁘겠어요. 그래 안 그래요? 이 여인은 맛있는 음식을 준비합니다. 그리고 자신이 잃어버렸다가 찾은 이 기쁨을 나누기 위하여 친구들을 아, 초청합니다. 모인 친구들에게 잃어버린 한 드라크마 찾은 이야기를 해줍니다. 이 이야기를 들은 친구들도 함께 기뻐합니다. 이 이야기를 마치신 예수님께서는 말씀을 들은 사람들에게 이야기해 주십니다. 이 여인이 한 드라크마를 잃어버렸다가 찾았을 때 큰 기쁨을 누리는 것처럼 하나님을 모르던 한 사람이 회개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면 그 사람으로 인하여서 수많은 하나님의 천사들이 크게 기뻐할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을 때 저 하나님의 천사들이 기뻐하고 기뻐한다는 것이죠. 할렐루야. 오늘 예수님께서는 예수님을 믿는 우리가 해야 할 아주 중요한 한 가지 사실을 알려주십니다. 그것은 내 주변에 하나님을 떠난 친구들을 다시 돌아오게 하는 것입니다. 내가 내 친구 한 사람을 하나님께 다시 돌아오게 한다면 우리는 예수님께서 너무나 기뻐하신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돼요. 할렐루야. 여러분, 계속해서 나 혼자만 이곳에서 예배드리는 것은 결코 하나님께 여러분 기쁨이 되지 않습니다. 아멘. 이제는 여러분들의 믿음이 더 성숙해져서 여러분 신앙의 담대함을 가지고 용기를 내고 기도함으로, 아멘. 안 되는 것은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절대로 되지 않는 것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기적과 같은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 신앙의 기적과 같은 그런 간증들을 많이 경험할 때 담대해지고 할 수 없는 것을 해내는 그런 믿음의 친구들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이번 한 주간 여러분 예수님께서 기뻐하시도록 여러분 친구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어요. 그 친구들을 마음으로만 좋아하지 마시고 그 친구들의 영혼을 사랑하시길 바랍니다. 아멘입니까? 그게 진정한 친구예요, 여러분. 전도는요, 때가 없어요. 그냥 하는 거예요, 여러분. 아멘입니까? 그냥 초청하는 거예요. 아멘입니까? 그 친구에게 믿음을 주는 거예요. 여러분의 담대함을 전해줄 때 그 친구가 이 코로나십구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예요. 아멘. 서로 눈치 보고 서로 살피면은 여러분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 아멘입니까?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지금 나와서 하나님께 찬양하고 하나님께 봉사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이 일들이 얼마나 기쁩니까? 아멘입니까? 예. 우리 태연이 친구도 몸이 많이 아프지만 믿음을 가지고 나와서 예배드릴 때 하나님께서 아픈 부분을 치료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옆에 언니들이 여러분 예배드릴 때 이 동생들이 손톱 뜯고 그러다 지옥 가는 것을 가만히 두겠어요, 여러분? 예배드릴 때 손톱 뜯는 거 지옥 가는 거예요. 정신을 바짝 차려야 돼요, 여러분. 그런 태도로 여러분 친구 전도 못해요. 아멘입니까? 사탄이가 얼마나 여러분 지혜로운지 아세요? 자기 손 안에 있는 예? 그 마귀의 자식들을 빼앗기려고 하겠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을 다른 여러분들을 빼앗아서 다른 가정의 부모에게 주려고 할 때 여러분들의 부모들이 여러분을 포기하겠습니까? 피를 흘리면서 지켜내요. 마귀도 마찬가지예요. 사탄 마귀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현재 여러분의 친구들은 사탄 마귀 품 안에서 사탄의 자녀로 살고 있어요. 안 뺏기려고 발버둥을 쳐요. 모든 지혜를, 모든 시험을 다 주고 모든 두려움을 줘요, 여러분. 그러나 성령의 능력과 권세는 더 큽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기도하면서 하나님 천사가 기뻐하는 그러한 전도가 일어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언제까지 혼자 와서 예배드릴 거예요, 여러분? 친구들을 전도하시길 바랍니다. 아멘입니까? 기도하겠습니다. 반주해 주세요. 이 시간 기도할 것입니다. 결단하고 기도하겠습니다. 따라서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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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크게 하나님, 하나님, 지금부터 친구 한 사람을 기도하고 마음에 품고 기도하면서 성탄절 예배 때 꼭 초청하여 함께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아멘. 그 친구들은 교회 하면, 교회에 오면 코로나십구에 걸려서 확진자가 될까봐 여러분 교회를 못 오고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은 어때요? 우리 중에 확진자가 있습니까? 아직 없어요, 여러분. 아멘입니까? 걱정하지 말고 위로하고 격려하고 안심시키고 전도하시길 바랍니다. 아멘. 이 시간 하나님 전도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 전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친구를 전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잃어버린 친구를 전도하겠습니다. 아멘. 다 같이 손 높이 들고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합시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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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믿음의 담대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깨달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내가 좋아하는 친구를 예수님께로 초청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내 안에 절대적인 믿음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도와주실 거라고 믿는 믿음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코로나십구는 세상의 모든 것들이 멈추는 시간이 아니라 잘못된 것들이 멈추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들로 다시 살아나는 그러한 상황이고 시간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이 진리의 비밀을 깨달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잘못된 것들은 멈추고 하나님이 바라시고 원하시는 것들은 살아나게 하여 주시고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친구들에게 전도의 열정, 영혼을 사랑하는 그 마음을 충만하게 부어주시옵소서. 많은 친구들이 우리 새로운교회 친구들을 통하여서 예수님을 믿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천사가 기뻐하는 일들이 날마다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학교에서 손잡고 기도해주고 위로해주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고 오늘 이번 주에 내가 외웠던 말씀을 친구들에게 하나님 알려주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은 능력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친구의 마음을 움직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게으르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방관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